한국은행이 추산한 지난해 포항 지진 피해 규모가 정부 발표보다 6배나 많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직접 피해 이외에 경제활동 손실 등이 포함된 것으로 체계적인 재난 피해 분석과 전문적인 연구활동이 시급합니다. 임재국 기자가 보도합니다.
지난해 11월 15일 발생한 규모 5.4의 포항 지진. 주택은 물론 학교와 공장 등 상당수 시설물이 한순간에 큰 피해를 입었습니다. 정밀 조사를 거쳐 정부가 확정한 공식 피해 규모는 학교 등 공공시설과 주택 등 사유시설을 포함해 546억 원입니다. 정부 발표 이후 한국은행 포항본부가 자체 조사한 결과 포항 지진 피해 규모는 정부가 확정한 금액보다 무려 6배나 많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직접적인 피해와 경제활동 손실 등 3,300억 원에 이르고 이는 지난 2015년 포항 지역 내 총생산량 GRDP의 0.45%에 해당됩니다. 이처럼 피해 규모가 크게 다른 것은 물적 피해를 산정할 때 적용한 정부 기준과 한국은행이 추정한 시가 기준의 차이가 컸고 지진에 따른 경제활동 피해가 반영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오던 관광객이 안 온다든지 공장이 멈춰가지고 생산이 안 된다든지 지역에 있는 도소매업이라든지 시장이 조금 상당히 좀 침체되는 거, 이런 것들이 바로 경제활동의 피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연구 결과를 바탕으로 한국은행은 재해보험 가입 확대와 건축물 내진 설계 강화 등을 비롯해 지역과 연계한 피해 복구와 도시 재생사업 추진 등 정책적인 대안을 제시했습니다.
지역 내 건설업체, 지역 내 어떤 각종 사업체들이 우리 지역에 복구를 하는데 적극적으로 이제 참여를 할 수 있게끔 제도화돼야지만 정부의 예산을 우리 지역에서 자동적으로 선순환될 수 있는 그런 메커니즘이 활성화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지진 등 재난은 언제든지 일어날 수 있습니다. 새로운 재난 유형에 철저하게 대비하기 위해선 이미 발생한 재난 피해 분석과 함께 지속적이고 전문적인 연구 시스템 마련이 절실합니다. MBC 뉴스 임재국입니다.